성탄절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성탄절 하면 제일 먼저 어떤 생각이 드세요? 뭐가 연상이 되세요? 아, 성탄절 하면 뭐가 생각나요? 네? 산타클로스, 또 예수님, 또 캐롤, 새벽송,
빵.
빵?
예.
근데 집사님은 빵을 삼백육십오 일 생각하시잖아요?
아니, 저희 어렸을 때는 교회에서 성탄절날 빵 줬어요.
아, 교회에서 빵을 주셨구나. 아, 좋은 교회였었네요. 어, 뭐 우리 이렇게 얘기하지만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성탄절 하면 아이들은 선물 생각날 거고요. 산타클로스죠? 아줌마들은 남편으로부터 핸드백 하나 받기를 소원하고요. 남편들은 야, 모처럼 좀 늦잠 잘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 할걸요? 청년들은 야, 사랑하는 애인과 함께 파티 가야 되겠다, 춤추러 가야 되겠다, 실컷 마셔야 되겠다. 아, 실제로 미국 고속도로 경찰이 발표한 거 보면 성탄절 직전부터 새해 다음 날까지 교통사고로 다치거나 죽는 사람이 보통보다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가 더 높대요. 많은 사람들이 들뜬 기분으로 아, 술에 취해서 운전하다 사고 나고요. 밤 늦게까지 놀다 졸-, 졸아서 거꾸로 역주행이라고 하죠. 가다 사고 나고요. 많은 사람이 다치고 심지어 목숨을 잃는 계절이 바로 지금 이 시기라고 합니다. 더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성탄절기를 맞아서 그리스도의 오심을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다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도 한번 좀 다시 생각해 봐야 할 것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평화가 있기는 하지만 정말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어떤 모습으로 오셨는가? 이천 년 전 당시의 상황으로 우리 잠깐 되돌아가 보죠. 예수님이 나시기 몇 년 전부터 이스라엘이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라는 거대한 제국이 다스렸던, 통치했던, 마치 일본이 한국을, 중국을, 여러 동남아시아의 나라들을 점령하고 통치한 것 같은 속국이 된 거죠. 이스라엘이 이런 형편에 있었습니다. 억눌린 사람들이고요. 아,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아주 몹시 힘들었던 시기고요. 그럴 때 이스라엘에서는 헤롯 대왕이라는 사람이 로마 정부와 이스라엘 사람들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는데, 어떻게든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독여서 로마 정부에 많은 세금도 내고 소요를 문제를 일으키지 않게 하려고 아주 안간 힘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거대한 성전도, 솔로몬 성전도 다시 건축하는 등의 일을 했지만, 그렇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민심이 줄어든 건 아니었어요. 예수님 나시기 한 사 년 전쯤에 이 헤롯 대왕이 죽습니다. 그걸 기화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봉기가 일어나기 시작한 거예요. 로마를 향해서 반란이 일어난 겁니다. 유대 땅 곳곳에, 이스라엘 땅 곳곳에서 반란이 일어났고요. 로마 정부는, 당시 로마 정부가 유럽의 상당 부분, 아프리카 그리고 지금의 중동 땅 정도까지도 다스리곤 했었는데, 아주 거대한 땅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로마에서 가장 골칫덩어리가 누군가 하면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아주 그냥 눈에 가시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반란을 일으키고 봉기를 일으키고 하니까 로마에서는 눈에 가시 같은 존재들이었습니다. 어떻게 하든지 이스라엘을 억눌러야 로마 제국이 통치될 수 있다 생각을 했어요. 헤롯 대왕이 죽은 다음에 로마 이스라엘에서 거대한 봉기가 일어나니까 로마 정부에서는 시리아에 있던 총독과 군대들을 예루살렘과 이스라엘로 보냈어요. 출동을 시킨 거예요. 이스라엘 땅에도 많은 로마 군인들이 있었지만 그거 가지고 안 되겠으니까 더 많은 군대를 이스라엘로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탄압하고 핍박하고 죽이고 했는데, 굉장히 많은 숫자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당시 죽었습니다. 약 한 이천 명 정도의 사람들은 로마에 붙잡혀서 남들이 다 보는 데서 십자가형으로 이천 명이 한꺼번에 죽는 그런 끔찍한 일들도 일어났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고 로마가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봉기를 다 억압한 그 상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희망을 점점 잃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힘을 모아서 로마를 어떻게든지 물리치려고 했지만 그게 불가능해졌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희망을 잃은 거예요. 정치적 상황은 점점 나빠지고 경제적으로도 어려워졌고요. 그야말로 희망을 잃은 겁니다.
이런 상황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실 그 즈음 이스라엘 땅에서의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런 와중에 또 한 사람이 개인적으로 굉장한 아픔을 겪게 됩니다. 그의 고향은 나사렛이었고요. 살던 곳은 나사렛이었고 그의 이름은 요셉이었고 그의 약혼자의 이름은 약혼자의 이름은 마리아였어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마리아였어요. 오늘 우리는 본문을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읽었지만 사실은 십팔 절부터의 말씀을 보시면 돼요. 십팔 절에 요셉이 겪은 개인적인 갈등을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부터 시작이 되는 이 말씀의 끝에 보면 요셉이 마음의 갈등을 겪어요. 그건 내용이 뭔가 하면 약혼한 사람 마리아가 자기와 아직 동거를 하지 않았는데 어느 날 마리아가 찾아와서 요셉, 미안해요. 내가 아이를 가졌어요. 뭐 이런 거죠. 아니, 자기와 아직 동거도 시작하지 않았는데 아이를 가졌다는 소식에 요셉이 무척 놀랐고요. 그래서 십구 절 그 다음 절의 말씀을 보면 요셉이 아주 의로운 사람이었는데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 마리아에게 상처를 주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래서 저를 드러내지 않고 임신한 사실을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대요. 그 말은 뭔가 하면 파혼하기로 한 거예요. 요셉은 어떤 생각을 했는가 하면, 아하, 마리아가 나와 동거하지 않았는데 임신을 했다는 사실은 어쩌면 마리아가 나 말고 다른 사람을 좋아하는가 보다, 사랑할지 모르겠다 생각한 거고요. 그렇다면 그 이 아이의 아빠에게 마리아가 결혼할 수 있도록 내가 해줘야 되겠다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파혼을 하면 마리아가 자유스럽게 그 아이, 뱃속의 아이의 아빠랑 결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마리아를 도와주는 입장에서 가만히 놓아주고자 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이 돼 있네요. 자, 이 요셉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사랑하는 여자와 결혼하고 싶었는데 그 여자는 다른 사람의 아이를 임신하고 있다. 그래서 그 여자를 놔줘야 되겠다. 이렇게 결론을 지어가는 요셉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행복할까요? 평화로울까요? 기분이 좋을까요? 만족스러웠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게 그 밤 요셉이 잠을 청하는데 잠이 오겠어요? 아, 잠이 잘 안 왔을 것 같아요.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그 밤에 잠을 자는데 아마도 비몽사몽간이었겠죠. 갑자기 어두운 방에 환하게 비추면서 주의 사자가 나타났대요. 그리고 요셉에게 말하는 겁니다. 요셉의 근심을, 그의 마음을 꿰뚫고 계시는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십 절부터 오늘 이십삼 절까지는 요셉에게 세 가지를 말씀해 주세요. 그 첫 번째 뭔가 하면 요셉이 의심했던 마리아가 잉태한 아기에 대해서 언급해 주는 게 첫 번째네요. 이십 절 끝에 보면 요셉아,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그 여자 마리아하고 파혼하지 말라 하시네요. 이유는 뭔가 하니까 요셉이 의심하고 두려워했던 그 아이의 생명의 주인이 다른 남자가 아니고 성령께서 마리아를 임신시키셨대요. 아, 듣도 보도 못한 말씀이죠. 성령이 여인을 임신시켰다. 사람이 아니라 성령께서 임신을 시켰다. 이거 믿기 어려워요. 아, 믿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의로운 사람이었던 요셉이 이 말씀을 믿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그 다음에 등장해요. 이십일 절에 보면요, 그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 아이의 이름을 뭐라고 해라? 예수라 해라. 그리고 그 예수라는 이름의 의미가 뭔가 하면 이는 자기 백성이 저희 죄에서 구원할 바로 그분이 예수이기 때문에 너는 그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하나님께서 서주의 주의 성령이 이 아이의 이름을 지어 주시네요. 세 번째, 이 아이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는 장면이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등장하는데 이 아이는 그냥 갑자기 불쑥 나타난 아이가 아니라 이미 오래전부터 주의 선지자들께서 이사야, 예레미야 이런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예언했던 바로 그 메시아 그리스도, 바로 그분이시란다라고까지 주의 사자가 지금 요셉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성령이 임신하게 했다 하는 말을 안 믿으려고 했는데 이 아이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네요. 이름을 예수라 하고요. 이미 오래전에 선지자들이 말한 그 메시아, 기름 부은 사람, 그리고 그 말의 의미, 그 아이의 의미가 임마누엘인데 그것은 너희와 항상 함께 있는 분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자, 이 말씀을 들은 요셉이, 이 천사가, 주의 천사가, 주의 사자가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이제 갔겠지요. 요셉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요셉이 여전히 의심을 품었을까요? 자기, 아, 자기 아내 될 여자 마리아와 파혼하겠다고 생각했을까요? 여전히 그 마리아가 잉태한, 임신한 아이의 아빠는 내가 아닌 다른 남자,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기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놀라운 일을 지금 요셉이 경험했는데, 그것은 마리아에 대한, 그리고 마리아가 임신한 새 생명에 대한 주의 사자의 분명한, 거부할 수 없는, 부인할 수 없는 메시지를 본인이 직접 들었고 경험했으니까 도무지 의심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요셉이 품었던 의심이 가셨고요. 불안 없어졌고요. 마리아에 대한 의심 사라졌고요. 전적으로 마리아를 신뢰하게 됐고요. 그리고 아마 행복했을걸요. 왜냐하면 내가 사랑하는 여자 그 마리아와 이제 내가 의심 없이 그와 살 수 있다는, 내가 그의 남편이 될 수 있다 하는 생각에서 마리아가, 아, 요셉이 아주 편안했을걸요. 그 밤에 정말 깊은 잠 잘 잤을걸요. 더군다나 요셉이 가졌던 또 다른 기쁨은 뭔가 하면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주는, 요셉을 죄에서 구원해주는 그 예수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인류를 구원해 줄 그 메시아라는 말씀을 들었기에 요셉은 생각했을 거예요. 아, 우리나라가 지금 로마로부터 이렇게 억압을 받고 이천 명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고 우리가 항거하면서 애를 써서 로마를 물리치려고 했는데 우리가 여전히 해방되지 못했는데, 아, 그리스도 예수, 내 아내의 몸에서 날 그 예수가 우리를, 우리 민족을 로마의 손에서 구원해줄 그 메시아인 줄 내가 믿겠다, 아마 이런 생각도 했을걸요. 그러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그런 예수가 탄생하신 겁니다. 그걸 우리는 성탄절, 거룩한 아이의 탄생한 절기, 크리스마스, 그렇게 말하고요. 우리가 그날을 지켜요.
아, 그런데 이제 오늘 현실로 이천 년 전으로 한번 되돌아와 봅시다. 아, 지금의 성탄절은 어, 저도 요새 이제 이렇게 어디 다니다가 사람들하고 인사하면 두 가지 인사가 제게 들리죠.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말해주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해피 홀리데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할 때 그 메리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예요. 해피 홀리데이 할 때의 그 해피 홀리데이의 주인공은 누구죠? 아마 성 산타클로스일걸요? 어? 산타클로스일걸요? 어느새 산타클로스가 성탄절의 또 다른 주인공이 됐어요. 산타클로스는요, 어, 사실은 기독교적인 배경에서 나온 성인이에요. 아, 근데 그것도 사실은 확실하잖아요. 기원 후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이백칠십 년경에 아, 터키의 미라라고 하는 지방이 있는데 그 미라 지방의 주교였던 사람이 사나크로스라는 사람이에요. 클라우스라는 주교가 살았대요. 이 클라우스라는 주교는 아주 성품이 좋고 신심이 깊어서, 신앙이 깊어서 그를 통해서 많은 기적들도 나타났고요. 그는 많은 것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고 어렵고 힘든 사람을 보살펴서 그야말로 그 시대의 성자, 그래서 산타, 세인트라는 이름이 앞에 칭호가 붙을 정도로 많은 사람에게 인정을 받았던 사람이에요. 이 세인트는 아마도 터키 지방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쳤고요. 죽은 다음에는 그의 이름이 아마 많은 사람에게 회자됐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 아, 클라우스라는 사람의 기록이 남아있지 않아요. 그래서 그가 실존 인물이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도 아직 모르고요. 천구백삼십일 년에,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팔십 년 전쯤이네요. 천구백삼십일 년에 코카콜라 회사에서 코카콜라 자기의 그 콜라에 좀 비슷한 이미지를 성탄절에 그리려다가 이 클라우스 주교 생각이 나서 그에게 빨간 옷을 입히고 선물을 주는 꾸러미, 이 선물 바구니, 이, 이, 이거 뭐라 그러죠 이건? 선물백? 뭐? 자루를, 자루를 그려놓고 뭐 이렇게 형상화했는데 코카콜라를 많이 팔기 위해서 코카콜라의 이미지에 맞게 그렸던 사람이 그 클라우스 주교였대요. 그래서 그를 다시 세인트 클라우스, 산타클로스라는 이름으로 천, 한 칠백 년 만에 다시 죽었던 분의 이름을 끌어들여서 자기 장사, 상업용 목적으로 사용한 거예요. 근데 사실 이것도, 어, 여러 나라에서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이런 나라에서 산타클로스는 자기 나라의 전설에 나오는 인물이다, 뭐 이렇게 서로 주장, 다른 주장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는 산타클로스가 어디서 왔는지에 대해서는 뭐 의견이 많지만 그게 실존 인물이었는지 아닌지에 대해서도 우리는 잘 몰라요. 그런데 분명하고 인정해야 될 것은 지금 이십일 세기의 성탄절은 그리스도와 산타클로스, 예수님과 산타클로스, 이 두 사람으로 대변이 돼요. 예수 그리스도와 산타클로스의 비슷한 점, 동일한 점이 뭐가 있을까요? 뭐가 비슷할까요? 네? 아, 나눠주는 거, 선물을 준다. 예, 선물을 준다는 측면에서 네, 그래요. 같아요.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수염이 있어요.
아, 그 예수님한테 수염이 있다. 네, 예수님한테도 어, 나이가 드셔서 이제 수염이 있고, 산타클로스한테도 수염이 있고, 또 네? 김상국 권사님? 아, 성인이라는 측면에서 동일하다. 두 분 다 거룩한 사람, 많은 사람에게 인정과 존경을 받았던 사람이다. 또 동일한 점이 많이 있죠. 어, 성탄절을 대변하는 성탄절의 중심이 되는 분이다. 또 다른 다섯 번째로 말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는 성탄절의 주인공이다. 겨울을 대변하는 분이다. 여섯 번째로 이 두 예수님과 산타클로스의 사이에는 동물이 관련돼 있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은 말구유, 양도 있겠고 나귀도 있겠고, 산타클로스도 동물하고 관련이 있어요. 뭐죠? 사슴, 루돌프라는 뭐 사슴, 사실은 엘, 엘크라고 그러죠. 어, 동물과 관련이 돼 있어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와 산타클로스는 유사성이 많이 있네요. 다른 점도 있을 것 같아요. 뭐가 다르죠? 뭐가 다를까요? 예수님은 태어났을 때 예수님은 애기였는데 산타클로스는 할아버지였어요. 혹시 할머니 산타클로스도 있나요? 아, 없어요. 할아버지와 아기의 차이점이 있어요. 또 다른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또 어떤 게 다를까요? 아기 예수는 동방에서 박사들이 와서 선물을 주고 갔지만 산타클로스는 어떻게 해요? 예, 나눠줘요. 또 다른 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번째 다른 점은 산타클로스는 꼭 어디로 집을 들어간다?
굴뚝으로, chimney로 집에 들어가요. 그래서 성탄절 전에 이 굴뚝을 닦는 사람들이 아주 바쁘다죠. 아, 그래서 굴뚝을 여유 있게 넓게. 요새 산타클로스는 살이 훨씬 더 많이 쪘대요, 그 전보다. 그래서 굴뚝도 더 크게 만들어야 될 것 같고요. 언젠가 외신에 한번 굴뚝으로 들어가려던 산타클로스가 굴뚝에 끼어서 오도 가도 못해서 뭐 소방서가 와가지고 결국 그 집 굴뚝을 이렇게 다 깨부수고 구출해냈다, 뭐 그런 뉴스도 있어요. 또 다른 점이 있을 것 같아요. 뭐가 다를까요? 어떤 다른 점이 있죠? 그리스도와 산타의 다른 점, 뭐가 있을까요? 두 분 다 남에게 선물을 주는 건 맞지만 산타클로스는 일 년에 한 번. 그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어때요? 하루 주시나요? 항상 주세요. 무엇보다도 결정적인 다른 차이점이 하나 있는데, 산타클로스는 어린아이에게 일 년에 한 번 선물을 나눠주지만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당신의 모든 것을, 당신의 모든 것을 나눠주세요. 당신의 전부를 우리에게 주세요. 그리고 이와 동일하게 또 다른 차이점이 하나 있는데, 산타클로스는 주고 가지만, 오늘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을 읽어보시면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는 주고 가시나요? 아니면 우리와 함께 계시나요?
함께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다. 네, 임마누엘입니다. 이게 다른 점이에요. 산타와 예수 그리스도의 다른 점이에요. 결국 산타는요, 아기 예수로 인해서 생겨난 명절에 우리에게 좋은 일을 선행을 하는 한 인물인데 비해서 성탄절 전체의 의미는 우리에게 오셔서 모든 것을 주시고 가시지 않으신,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 우리에게 당신의 모든 것을 나누어 주시는 분, 굴뚝으로 들어오시지도 않고요, 들어오실 필요도 없고요, 어린 우는 아이에게만 주시는 것도 아니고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사람에게, 바라보는 사람에게 당신의 모든 것을 주고 또 주고 그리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리스도.
그분이 예수님이에요. 북한 땅에 성탄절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북한 땅에도 있을 텐데 북한 땅에는 이십사 일 날로 지킨대요. 아, 이유는 뭔가 하면요, 김정일의 생모, 생모가 천구백십구 년 십이월 이십사 일에 태어났대요. 그래서 성탄절은 없고 김정일 생모의 생일을 지켜요. 동남아시아에서는 어떨까요? 성탄절이 있을까요? 동남아시아는 불교국이고요, 회교국이에요. 회교를 믿는 사람들이, 무슬림들이 많은 나라들이에요. 성탄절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어요. 거기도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을 멋지게 밝게 하고요, 선물도 나눠주고요, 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을 기다리고요, 연인끼리 서로 반지도 끼워주고 여행도 가요. 근데 그리스도가 있어요? 없어요. 북한 땅에 그리스도가 없는 성탄절이 있는 것처럼 동남아시아에도 성탄절이 없어요. 중동 땅에는 어떨까요? 중동 땅은 어떨까요? 중동 땅에서 교회들이 있어요. 거기도. 그리고 크리스찬들이 있고요. 그러나 그 크리스찬들은 성탄절 되면 오히려 더 목소리를 죽이고 남에게 들키지 않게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조용히 은밀하게 예배를 드려요. 거의 매년 중동 땅에 있는 교회들을 향해서 무슬림들이 차량에다 폭탄을 싣고 폭파시키거나 사람이 뛰어들어서 교회를 폭파시키는 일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뻐하는 중동 땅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숨을 죽이며 그리스도의 나심을 조용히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한국에서나 미국에서나 성탄절하면 그리스도를 제일 먼저 생각하고 밝게 만들고요, 멋지게 만들고, 그리고 이십사 일 날 예배드리고 이십오 일 날도 예배드리고 성탄절기를 축하하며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이 시기를 보내는데, 불행하게도 이 지구에는 우리처럼 성탄절기를 지내지 못하는 사람의 수가, 지역이 훨씬 더 넓고 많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심지어 우리들도, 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이 성탄절 절기가 마치 그리스도와는 별 상관없는 것처럼 그저 모처럼 주어진 휴일, 늦잠 잘 수 있는 기회, 내가 하고 싶은 일 할 수 있는 어떤 것으로 생각하며 이 절기를 지낸다면 그리스도가 이 땅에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과 평안을 주시기 위하여 오셨던 그리스도 탄생의 의미가 퇴색될 수밖에 없죠. 이제 이번 절기가 성탄절 절기입니다. 한 주간 말이죠. 어떻게 지내실 거예요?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성탄절 절기로 보내시겠습니까? 아니면 선물 혹은 흥청망청 혹은 쾌락, 이런 단어들로 이 성탄절 절기를 채우시겠습니까? 오늘 주께서 요셉에게 나타나셔서 근심과 의심, 불안 가득했던 요셉에게 나타나셔서 한꺼번에 그의 불안, 의심, 걱정 전부 다 물리치셨던 것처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가 여러분 마음에 계셔서 내가 안고 있는 아픔, 불안, 걱정 말끔히 씻어내시고 내게 오시는 그리스도로 인하여 평안, 기쁨, 그리고 온 세상을 밝게 만드는 구원으로 이 한 주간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 세상 아기를 다.